오늘 이육삼 차주분이 차를 뽑으셨는데 그 저희한테 바로 어, 가지고 가가지고 리뷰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출고하러 왔어요. 차 출고하러. 그래서 저희 보고 신차 검수도 직접 대신 하라 그러셔가지고 지금 엄청 부담감을 안고 지금 도산대로에 있는 벤으 매장에 어, 와 있습니다. 차가 왔습니다. 음, 이번에 새로 나온 거야. 신차 검수부터 좀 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음, 새차 냄새. 어떻습니까?
졸라 부담스럽다 진짜. 자, 지금 비닐도 안 뜯은 상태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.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. 가까이 오지마! 자, 리뷰에서 뵙겠습니다.